예, 고추가 꽃이 피어서 열매가 달려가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우리 고추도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고추꽃이 싱싱할 때 꽃가루가 묻어야 잘 열매가 달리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 온도 관리가 잘 됐다 그러면 다음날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 사이에 핀 꽃이 가장 생기가 있고 고추가 열매가 잘 달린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꽃이 잘 달리기 위해서는, 열매가 잘 달리기 위해서는 꽃의 상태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꽃의 상태를 보면 내가 고추 관리를 잘하고 있나 못하고를 판단이 가능해요. 예. 고추가 아까 달릴라 그러면, 달릴라 그러면은 이게 암술머리에 꽃가루가 묻어야 된다 아닌가요? 이게 꽃가루가 묻으면 이 꽃가루가 떨어져서 묻고 이렇게 타고 들어가면 이게 이제 종자가 될 것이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꽃가루가 떨어져야 되는데 이 암술머리인데 암술머리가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어야지 안으로 쏙 들어가 있으면 이거는 정상적인 꽃이 아니다. 내가 관리를 잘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내가 아침에 고추밭에 가서 꽃을 보니까 저렇게 암술머리가 바깥에 이렇게 나와 있어야 아, 내가 정상적으로 그래 관리를 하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게 예, 제가 제대로 관리를 하는지 못하는지를 알 수가 있고, 고추꽃은 이렇게 피어서는 한 삼 일 정도는 가요. 이렇게 갔다가 이제 수분이 되고 수정이 되고 나면 이제 고추 종자가 생기면서 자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예, 고추꽃은 자세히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종자가 될 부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수백 개가. 그래서 이것들이 하나하나 꽃가루가 타고 내려가서 하나하나 만나줘야 종자 하나하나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종자가 백 개가 생겼다. 그러면 꽃가루가 백 개가 내려가서 만난 거예요. 그렇게 해야 고추 안에 종자가 백 개가 달려야 그래도 모양도 예쁘고 이렇게 고추가 바르게 뻗어나오는데, 이게 고추 꽃가루 종자가 열대 개밖에 안 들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고추가 비틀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는 것들은 수분, 수정. 수분이라는 게 뭐냐? 암술머리가 꽃가루가 옮겨가는 걸 수분이라 그러고, 옮겨간 꽃가루가 이쪽으로 타고 내려가서 만나는 것을 수정이라고 그래요. 수분, 수정 과정이 제대로 돼야 종자가 생기는 거지. 종자가 제대로 생겨야 고추 모양이 바른 것이고 고추 한 개의 무게가 많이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들은 종자가 제대로 안 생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왜 그럼 종자가 안 생겼는가? 기본적으로 꽃가루가 적게 묻었고, 두 번째 묻었는데도 너무 춥거나 더우면은 암술머리에서 밑에 기다리고 있는 데까지 가는 사이에 더워도 힘들어서 못 가, 추워도 추워서 못 가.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던 종자가 꽃가루를 못 만나니까, 남자친구를 못 만나니까 종자가 안 생기는 거예요. 종자가 안 생기면 고추가 안 되는 거지. 고추 꽃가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손에 하얗게 털어보면 이게 고추 꽃가루예요. 이 고추 꽃가루는 아주 강해요, 껍질이. 그래 인간이 뭐 농약을 뿌리거나 이렇게 죽지는 않습니다. 그래 우리 꽃이 피었을 때 농약 뿌려서 뭐 다 죽어버리면 어떻게 할까? 고추는 한번 꽃이 피면 삼 일 가고 계속 꽃이 피기 때문에 언제 농약을 줘도 고추 피해는 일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꽃가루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암술머리가 아무래도 독한 농약을 맞으면, 맞으면 좀 장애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조사를 해봤어요. 고추 꽃가루가 묻고 나서 오전 네 시, 새벽 네 시에 꽃가루가 묻었을 때는 어, 네 시간 후가 되니까 기다리고 있는 종자를 만나더라 이거예요. 그런데 종자가 만들어지는 비율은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아침 여덟 시에 꽃가루가 만나서 여덟 시간 후에 보니까 백 퍼센트 종자가 되더라 이거예요. 이때 만나는 게 제일 좋다. 그 다음에 오후에 만나도 종자는 잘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렇게 오후에 한 네 시에 암술머리에 묻었다. 그럼 내려가는데 하루 종일 걸리는 거라. 그럼 그 시간에 갑자기 무슨 문제가 생기면 그냥 못 내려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 사이에 꽃가루가 묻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수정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종자가 만들어져 갑니다. 고추는 매운맛은 여기에 있어요. 이게 종자가 붙은 이 부분, 하얀 부분, 이걸 우리 태자라고 그래요. 태자. 그래, 고추가 너무 맵다. 그러면 이 태자 부분을 빼버리고 갈면은 매운맛이 반으로 확 떨어지고, 너무 싱겁다. 그럴 때는 이걸 다른 고추에 따다가 같이 섞어주면 두 배로 매운맛이 늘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 고추의 매운맛은 같은 품종이라 그래도 물관리 조건에 따라서 매운맛이 두 배 이상 차이 나요. 그래 완전 가물게 햇빛이 내리쬐게 이렇게 키우면 매운맛이 두 배가 늘어나고, 늘 물을 충분히 주면 매운맛이 반으로 떨어져 버려요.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거예요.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데 관련되는 요인은 온도, 일사량, 햇빛을 많이 받으면 많이 받을수록 좋다. 그 다음에 비료들 부족하지 않도록, 그 다음에 토양 수분, 아까 이야기했듯이 너무 많지 않도록, 물이 늘 고여있지 않도록, 그 다음에 공기 중에 습도, 이거 중요해요. 공기 중에 습도. 하우스 같은 데 가면 비가림 하우스든지 겨울에 풋고추 농사하는 하우스든지 간 어떤 집에는 가면 그냥 먼지가 풀풀 날릴 정도로 밭이 건조하고 이러면 잘 안 달린다, 결론적으로. 그 다음에 탁 들어갔는데 성, 안개에 성에가 확 낄 정도로 습도가 높아야 고추가 잘 달린다. 그 이유는 아까 꽃가루가 싹이 날라 그러면 공기 중에 습도가 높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습도가 이 정도는 돼야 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돼야 된다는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노지 고추는 한 나무에 꽃이 필 수 있는 게 한 삼백에 사백 개 정도 피어요. 그러면 그 삼사백 개를 다 고추로 보내면은 한 나무에 사백 개까지 딸 수 있다는 게 이론상으로. 그래서 잘 따는 분이 백에서 백오십 개, 못 따는 분은 이삼십 개 한 나무에. 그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농사를 잘 짓는 분들은 평당 한 근에서 한 근 반, 잘 하시는 분은 네 근, 다섯 근도 따요, 평당에. 그거는 충분히 고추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풋고추는 한 나무에 육백 개, 천이백 개가 달려요. 그러면 한 나무에 이론상 육백 개를 딸 수 있다는 거지. 천이백 개를 딸 수 있다는 거지. 그렇지만 아까 이야기했듯이 여름에 더워서 떨어지고 겨울에 추워서 떨어지고 꽃이 대부분이 많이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그걸 우리가 조건을 맞춰만 줄 수 있다 그러면 고추 숫자를 훨씬 더 많이 딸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고추가 뭐 계속 피는 게 아니라 주기가 있어요. 이렇게 한번 많이 피었다 그러면 좀 쉬었다 피고 많이 피었다 쉬었다 이렇게 되는데 이 진폭을 줄여주는 것도 한 가지 원리고, 그러니까 한꺼번에 너무 몽창 달아놓으면 또 일, 잠깐 좀 쉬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해거리처럼 연차간의 차이는 이거는 뭐 한 달 간격으로 이런 식으로 된다든지 그런 식으로 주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핀 꽃을 어떻게 하면 열매로 많이 보낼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방법이에요. 첫 번째는 예, 아까 꽃가루가 이렇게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노지에는 우리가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놔놔도 돼요. 근데 하우스 농사를 지을 때는 하우스는 밀폐되어 있으니까 바람이 안 통하잖아요. 그럴 때는 아침에 여덟 시, 아홉 시에 가가지고 고추나무를 툭툭 쳐주면 훨씬 더 잘 달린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두 번째는 온도. 아까 너무 덥지 않도록 너무 춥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주라는 것이고, 습도 관리. 아까 하우스 안에 습도가 안개가 성에 확 낄 정도로 습도 좀 높게 관리를 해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고, 이산화탄소. 이거는 뭐냐? 아까 광합성에 이산화탄소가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노지에는 넣어줄 수 없죠. 하우스에는 바람이 안 통하니까 좀 부족해요. 식물체가 계속 먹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넣어주면 광합성이 늘어나고, 광합성이 늘어나면 고추 수량도 늘어난다라고 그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생육관리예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 하면 고추를 좀 어린 묘를 심으면 이 애들이 그냥 아기를 낳아야 되는데 너무 젊어서 시집을 가가지고 논다고 정신이 팔려가지고 애를 안 놓는 거라. 그럴 때는 정신을 차릴 수 있도록 몽둥이라 가지고 다리를 부러뜨려 놔야 되는 거예요. 고추도 마찬가지예요. 고추도 보면 옆에 갯가시 막 올라오는 도장지 있다닌가요. 그것도 너무 세력이 좋아서 안 달리는 거거든요. 그래, 그럴 때는 나무를 약간 꺾어주든지 뭐 말려주든지 이렇게 해서 스트레스를 줘라. 그렇게 하면 고추가 잘 달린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런 이야기를 적어놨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의 중요성입니다. 고추가 이렇게 우리 농가에 돈을 많이 벌어주더라. 옛날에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고추 농사를 짓고 있더라라고 하는, 소득의 사십 퍼센트 고추 농사더라 하는 이야기고, 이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 고추 농사를 지으면 쌀 농사에 비해서 노지 고추는 네 배, 풋고추는 열한 배, 파프리카는 아홉 배, 딸기는 열네 배 정도 소득이 되더라. 같은 면적에. 그것을 비교하는 자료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는 그동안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그동안 제일 우리 농가 소득이 많았던 그런 작목이었었어요. 지금은 딸기가 그것을 차지했고, 이 그림은 뭐냐 하면 아까 우리 처음에 질문했다닌가요? 중국산. 그런데 우리는 중국의 수입에 아까 모자라는 거, 예, 육십, 아, 오십팔 퍼센트를 중국에서 다 수입하고 있어요. 구십 퍼센트가 중국에 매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의 사정을 보면 수출을 하는 나라가 보면 이게 우리나라인데 우리나라 중국에서 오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러면 중국에서 기분 나쁘다고 한국에 아이 고추 보내지 마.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돈도 얼마 안 되는데 그러면은 폭등하는 거예요. 왜? 중국에서 이게 다른 나라에 팔 때도 천진데 뭐 한국에 복잡하게 그거 보내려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이건 이야기입니다. 요소수 우리 작년 재작년에 없어가 난리 났다는 거예요. 고추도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고요. 이거는 구십 년대 초반에 중국의 고추 농사 짓는 모습이에요. 이 사람들이 고추를 이렇게 지었다고. 이렇게 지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왜? 비가 안 오고 그렇게 하니까 병이 없어요. 그래 놨다가 겨울에 뽑아놨다가 이것을 그냥 따다가 겨울에 말르고 나면 푸대에 갖다 담으면 백 퍼센트 하근이에요. 그러니까 색깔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옛날부터 중국산 고춧가루가 색깔이 좋다 그랬었어요. 그런데 그 이유는 품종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재배적 특성 때문에. 그런데 최근에는 중국에도 고추 농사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줄 맞춰서 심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동네는 비가 안 오니까 탄저병 한 개도 없어요. 안 따고 가만히 놔놔도. 이게 중국의 고추밭입니다. 끝이 없어요. 저 산동성 쪽에는 이렇게 이제 뿌리채 뽑아 놓는 거예요. 익으면은. 이래 놨다가 밭에서 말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구루마에 싣고 와가지고 자기 집에 처마 밑에 놔놨다가 겨울에 헐 일 없을 때 따거나 아니면 이제 길거리에서 이렇게 이제 팔거나 이런 방법으로 중국에서는 하고 있고, 최근에 연변에 이천십구 년도에 연변에 갔을 때입니다. 연변은 옥수수를 다 심었어요, 밭에. 고추가 돈이 되니까 지금 다 고추밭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계 수확 때문에 갔는데 아직까지 중국 연변 사장님은 뭐 인건비가 싸니까 기계는 필요 없다 라고 그렇게 하고 있고, 아까 우리가 냉동 고추, 어, 수입을 하는데 어떤 고추를 하느냐, 옛날에는 말린 고추 그거 사왔었어요. 그렇게 하면 관세가 이백칠십 퍼센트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중국에서 우리가 천 원치를 사면, 천 원을 주고 사면 이, 어, 그 천칠, 이천칠백 원을 더 붙여가지고 삼천칠백 원에 한국에서 팔아야 돼요. 그렇게 하면 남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냉동 고추를 만드는 거예요. 냉동 고추를 만들면 관세가 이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렇게 되니까 이게 완전히 뭐 십분의 일인가요? 그렇게 해서 좋은, 따가지고 좋은 거는 냉동고추를 만들도록 하고 안 좋은 거는 이렇게 다대기를 만들어서 유통을 하는 거예요. 음, 한국에도 좀 오긴 하겠지만 대부분 국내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다대기 만드는 공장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고추 고르는 작업이에요. 이렇게 따다 놔놓고 학교 같은 넓은 운동장에서 어린애고 할머니가 뭐 할아버지 같이 모여가 따는데, 이게 제가 이천 년대 초반에 갔을 때 하루 인건비가 삼천 원이었었어요. 일 인당. 그런데 이천십구 년도에 가니까 이만 원이에요. 이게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야, 중국에도 저렇게 인건비가 계속 올라가면 싼 값으로 한국의 고추를 팔 수 있겠느냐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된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고추밭에 따온 고추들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걸 냉동고추로 만든 거예요. 마이너스 삼십팔 도씨 급속 냉동을 하면 이렇게 창고에 싸놨다가 이것을 가지고 와서 무안에서 말리면 무안고추가 돼버려요. 옛날에는 중국산 고추는 모양이 달랐어요. 말려놔도 우리가 보면 아, 이건 중국산, 한국산 구분이 됐는데 지금은 한국산 종자를 가지고 가서 농사를 짓거든요. 그러니까 구분이 안 됩니다. 이게 제일 문제예요. 그렇게 해서 이게 그 사람들 깨끗해요. 사실은 우리 소비자들이 옛날에 아직까지도 중국산 고추 옛날에 구십 년대 초반에 그 금고추 생각하고 중국은 위생이 안 좋다 그러는데 지금 이렇게 냉동고추는 깨끗하게 들어옵니다. 우리 거보다 더 깨끗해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 한국에서 말린 거예요. 부산항이니 인천항이니 아까 컨테이너에 싣고 와가지고 이렇게 말려서 유통시키면 아무도 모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문제가 아까 우리 사장님도 지적해 주셨는데 이렇게 해서 팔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 왜? 소비자들이 중국산이니까 값을 적게 주고 살면 되고, 또 우리 한국 고추는 비싸게 팔면 되는데 여기에다 반반씩 섞든지 아니 삼십 대 칠로 섞어가지고 우리 한국 고추로 파니까 문제다 아닌가요? 그래서 그것이 아까 모양을 봐가지고 안 됐는데 지금 최근에는 그것을 잡아낼 수 있는 방법이 개발됐어요. 냉동고추를 한번 현미, 얼렸기 때문에 그것을 현미경으로 보면 고추 가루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섞여 있는 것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찾아낼 수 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섞어서 팔아도 못 잡았는데 그런 문제가 있고요. 이거는 중국하고 우리나라 한번 비교를 해본 거예요. 수량은 옛날에는 중국이 우리나라 반밖에 안 됐어요. 지금은 거꾸로 됐어요. 우리나라보다 중국이 더 수량이 많습니다. 왜? 재배 기간이 길기 때문에. 두 번째, 육묘. 옛날에는 아까 직파 그대로 빽빽하게 그래 했는데 지금 우리나라 똑같이 육묘해요. 중국도. 수준이 너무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비닐 멀칭 다 하고 있고요. 중국도.
그 다음에 아직까지 우리도 뭐 기계를 수확, 어, 심지 못하고 손으로 심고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아직까지 손으로 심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은 이게 장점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지주 안 심으면 다 쓰러져 버리잖아요. 중국에는 태풍이 없으니까 이렇게 그냥 놔놓으면 안 쓰러져요. 그래서 그냥 저들이 키우면 되는 거라. 얼마나 편해요. 그래 놨다가 약도 아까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비가 안 오니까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뿌리는 이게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정도만 뿌리면 돼. 그만큼 농사 짓기가 편한 거지. 그러니까 쌀 수밖에 없는 것이고, 따는 것은 우리는 이렇게 수시로 따야 된다 아닌가요? 중국은 아까 이야기했지. 끝이 안 보이는 고추밭인데 물 줬다 물만 딱 끊어버리면은 고추가 생장이 딱 멈추고 그게 다 한꺼번에 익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왜? 이게 놔놓으면 탄저병 다 걸려 다 망가져 버리니까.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면 기계하기 너무 쉬운 거지. 가서 막 기계만 대면 되는 거지. 그럼 이게는 기계화가 가능해요. 그런데 우리 밭에는 아, 보십시오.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줄 쳤지요. 다섯 포기 한 개씩 지주대 꽂았죠. 줄 빼내고 지주대 빼놓고 그 사이에 손으로 따는 게 더 빨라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기계화가 힘든 행편입니다. 고추는. 근데 말리는 거 우리는 이렇게 건조기로 말려야 되면 중국은 저 사막에 갖다 그냥 이래 펼쳐놓으면 돼요. 너무너무 편하지. 그래서 참 힘듭니다. 우리 고추가 와서 고생도 많이 하고 우리 사장님들도 고생을 많이 하고, 예, 우리나라 고추 앞으로 우리 아들 딸들도 고추를 먹어야 되는데 계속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